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인 여성입니다. 현재 서울에서 살고 있고요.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에요. 그냥 요즘 흔한 30대 후반인 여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적당히 중산층인 집에서 나고 자랐고 적당히 공부 잘해서 초중고 문제없이 잔잔하게 학창시절 보내고 적당한 대학 가서 적당한 사람과 결혼한 그런 여자예요. 부모님 중 아빠는 공무원이셨고 엄마는 가정주부였어요. 오빠가 한 명 있고요. 공무원 월급이 그리 좋지가 않아서 어릴 때는 집안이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연차가 쌓일수록 아빠 월급도 올랐고 엄마가 워낙 검소한 분이라 아파트도 살 수 있었어요. 그 덕분에 저희 남매도 훨씬 편안하게 살게 되었죠. 그래도 어릴 적에 좀 어렵게 살았던 것 때문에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돈을 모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어요. 엄마도 워낙 검소하셨고 저희한테 돈을 어떻게 모으고 써야 하는지를 잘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런 교육 덕분으로 벌써 20살 때부터 알바하면서 저축을 시작했고요. 엄마도 저희 어릴 때부터 차곡차곡 모아온 세뱃돈과 친척들에게 받은 용돈을 20살이 되면서 돌려주셨어요. 그게 거의 1,000만 원이 되더라고요. 오빠도 저도 그 돈을 받고 너무 기뻐서 거기다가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사실 오빠도 저도 어린 나이였지만 1,000만 원 받고 뭘 살 생각은 조금도 안 했다는 게 좀 재미있는 거였죠. 대학 다니면서도 저희 남매는 한 번도 알바를 안 한 적이 없었어요. 장학금도 계속 받아서 등록금을 충당했고요. 엄마는 그렇게까지 너무 무리하지 않아도 된다고 걱정하셨지만 그래도 제 힘으로 학교를 다니고 삶을 살아내고 싶었어요. 공무원 그 작은 월급 받아서 아파트까지 사고 혼자서 집을 여태까지 지켜내신 아빠도 대단해 보였고요. 그래서 저는 대학 때부터 열심히 돈을 모았고 결국 대학 졸업 때는 벌써 5천만 원을 수중에 들고 있었어요. 엄마 아빠는 기특하다고 졸업과 동시에 거기에 3천만 원을 더 얹어주셨고요. 졸업 후에는 바로 취직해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저희 회사는 크기는 크지 않았지만 알짜배기 중소기업이라 직원들한테 돌아가는 월급은 상당히 높았어요. 저는 대기업에 갈 수도 있었지만 이름값보다는 내실이 더 중요하다 생각해서 교수님 추천을 받아 지금 회사에 입사했습니다. 한동안 정말 열심히 돈을 벌고 모으면서 저는 다른 건 바랄 것도 없다고 느꼈어요. 칼같이 졸업하고 칼같이 취직하고 본가에 머물며 악착같이 돈을 모은 덕분에 취직한 지 6년이 지나고 나자 작은 아파트를 하나 마련할 수 있었죠. 아파트를 사자마자 저는 그곳으로 입주해서 재미있는 싱글 라이프를 즐겼어요. 그런데 어느 날 취미생활 겸해서 나가고 있던 사진 동호회에서 어떤 남자를 마주쳤어요.
그 남자는 나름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얼굴도 훈남이었어요. 키도 크고 매너도 좋아서 저는 출사 뒤에 뒤풀이 자리에서 그 남자하고 대화를 나누고 서로 번호를 교환했죠. 주말에 잠시 집에서 쉬고 있는데 그 남자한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제 척 봐도 그쪽도 제가 마음에 든 것 같았고 저도 그쪽이 제법 괜찮았어요. 그래서 연락을 받아주었고 만나보기 시작했죠. 그때 제 나이가 벌써 20대 후반이라 결혼할 때가 되긴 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별로 외롭진 않았지만 결혼을 하는 쪽에 돈도 더 잘 모이고 제대로 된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 남자는 괜찮은 중견기업에 다닌다는 것에 매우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었고 제가 이름 없는 중소기업에 다니니까 그걸 좀 마음에 안 들어하는 눈치였어요. 하지만 처음에만 그랬고 여러 번 만나면서 저를 무척 좋아한다는 게 느껴졌기에 그에 대한 섭섭함은 그냥 묻어둘 수 있었죠. 그래서 만난 지 1년 만에 결혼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때 제 나이가 딱 30이었는데 뭐 일단 사회에서 말하는 결혼 적령기가 간당간당한 때였기 때문에 빨리 결혼을 진행하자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한 번도 만나 뵙지 못했던 시어머니를 상견례하기 직전에 처음으로 뵙게 되었는데요. 어머, 이쪽이 우리 아들이 사귄다는 아가씨군요. 이렇게 처음 만나게 되었네요. 네, 제가 찾아뵈었어야 했는데 워낙 바빠서요. 죄송해요, 어머님. 아니, 괜찮아요. 그보다 아가씨가 그렇게 알뜰살뜰하다면서. 아, 뭐 좀 그런 편이죠. 그 사이 어머님께 남자친구가 제 자랑을 늘어놓은 모양이더라고요. 검소하고 절약하는 걸 장점으로 알아주시는 분인 것 같아 저는 기분이 좋았어요. 사실 요즘은 그렇게 아끼고 사는 걸 좋은 점이 아니라 구질구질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머님은 아주 재미있다는 듯한 얼굴이었어요. 중소기업 다니면서 벌써 아파트도 샀다면서 월급도 몇 푼 안 될 텐데 아유, 푼돈 모아 아파트도 마련하고 진짜 알뜰살뜰 능력 좋네. 뭔가 어감이 그리 기분 좋지 않았어요. 같은 말이라도 좀 더 사람 기분 안 나쁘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월급 몇 푼에 푼돈이라니, 게다가 묘하게 아파트에 방점이 찍히는 것 같아서 미묘했죠. 하지만 그 외에는 시어머니가 전혀 별다른 면을 보이지 않아서 트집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결혼 진행하면서 한 가지 더 알게 된 게 있는데 바로 남자친구가 모은 돈이 별로 없다는 거였죠. 남편은 저보단 월급이 적었지만 나름 보수가 좋다고 알려진 중견기업에 다녔는데 이미 10년 차에 가까워지고 있는데도 거의 돈이 없었어요. 결혼식을 진행하고 나면 남는 돈이 거의 없을 정도로요.
저는 결혼 날짜를 잡고 청첩장을 돌리고 웨딩홀까지 예약하고 나서야 그걸 알아서 너무 황당했어요. 아니 그러면서 그렇게 화려한 웨딩홀을 예약까지 하자고 한 거였어? 신혼여행은 북미로 한 달 가자고 한 것도 그렇고. 뭐 어때? 인생에 한 번 하는 거잖아. 돈이 없을 땐 없더라도 즐길 땐 즐겨야지. 뭐가 문제야? 모으면 되는 거지. 우리 집은 어쩌고? 자기 아파트 있는데 뭘. 당연하잖아. 남자친구는 당연히 제 아파트에서 들어와서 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한숨이 푹푹 나왔지만 그렇다고 결혼을 파할 수는 없었죠. 이미 친정 부모님은 너무 들떠서 기뻐했고 아빠 직장까지도 전부 제 결혼 소식이 알려진 상태였거든요. 진짜 파혼하고 싶었는데 할 수가 없어서 저는 우울해진 채로 한숨을 쉬었어요. 남자친구는 제가 신부라서 예민하고 우울해한다면서 장난스럽게 놀리기나 해서 정말 속이 뒤집어질 것 같았죠. 그리고 우리는 결국 결혼했어요. 제가 악착같이 주장해서 북미 신혼여행 한 달은 취소를 했지만 웨딩홀은 취소가 안 돼서 그대로 진행이 됐죠. 고급 웨딩홀에 생화 가득한 가운데서 모래라도 씹은 듯한 얼굴로 남편은 쳐다도 보지 않는 제 얼굴이 결혼 사진에 여전히 남아있어요. 지금 봐도 정말 어지간히 결혼하기 싫어했나 보다 싶을 정도의 얼굴이었죠. 하지만 어쨌든 저는 일단 진행된 일은 끝까지 잘 진행하자는 쪽이었고, 그래서 이미 한 결혼, 시댁이나 남편과도 잘 지내보고 싶었습니다. 뭐 남편은 괜찮았어요. 철이 좀 없고 돈 아낄 줄 모르는 사람이라 저하고 많이 싸우긴 했지만요. 남편은 이미 제가 제 명의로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돈 좀 쓴다고 무슨 상관이냐는 태도였고, 저는 그래도 우리가 알차게 모아서 아이 낳으면 더 큰 아파트로 갈아타야 한다는 입장이었죠. 좀 고집스러운 데가 있긴 했지만 그 외에는 전 특별하게 간섭하지 않기로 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시댁이었어요. 시어머니를 처음 뵈었을 때 쎄한 기분을 느꼈던 게 일종의 신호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성격이 이상했죠. 진짜 그냥 이상하다는 표현밖에 할 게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회사 다니는 걸 알면서도 저한테 시댁 집안일을 시키고 싶어 하셨어요. 걸핏하면 끝까지 중소기업, 끝까지 돈, 또는 월급, 푼돈이라고 하면서도 저한테 때만 되면 용돈이나 선물을 바라셨고요. 그리고 걸핏하면 친구분들의 며느리와 저를 비교했어요. 처음엔 그래도 이해했죠. 며느리 음식 드시고 싶었을 수도 있죠. 신혼 초에야 남편도 예쁘고 다 예뻐서 그냥 해드릴 수 있었는데 그게 길어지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예, 너 퇴근하고 오늘 좀 와야 한다. 어머님, 저 오늘 야근하는 날인데요. 세상에 그까지 푼돈 받으면서 무슨 야근이야. 여자가 벌어봤자 뱁새걸음이야. 남자가 벌어야 황새걸음이지. 그런 소리 말고 빨리 와라. 아, 저녁 먹어야 되는데 배가 고파 죽겠다. 그럼 혼자 차려 드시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나왔지만 그래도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 남편과의 사이도 좋은 편이었는데 차마 그럴 수가 없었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야근을 미루고 시댁으로 달려갔고 거기서 저녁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그 사이 남편이 시댁으로 퇴근을 해서 왔더라고요. 자기야, 자기 여기 있다고 해서 바로 여기로 왔어. 저는 저를 도와주려고 온 줄 알고 너무 감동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저한테 와서 볼에 뽀뽀를 하더니 곧장 돌아서서 시부모님이 계시는 거실로 가서 낄낄대면서 TV를 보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날 기가 찼던 것 생각하면 지금도 숨이 턱 막혀요. 거기다가 시댁에는 결정적으로 한 명의 이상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남편보다 2살이 어린 시누이였는데요. 처음에 봤을 땐 인상이 좋았어요. 어딘가 굉장히 돈을 잘 벌고 능력 있는 여성 같았거든요. 온통 명품으로 몸을 휘감고 있었는데 가방이나 신발, 옷은 당연하고 머리핀과 귀걸이까지도 명품 브랜드였어요. 나중에 말하는데 심지어 스타킹까지도 명품이더라고요. 그걸 또 자기 입으로 자랑하면서 말하는 스타일이었죠. 그렇다고 능력이 좋은 사람이냐 하면 그것도 아니었어요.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버는 사람인데 말 그대로 소기업에 다니면서 경리일 하면서 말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중소기업에 다니긴 했지만 질적으로 너무 차이가 컸어요. 저는 석사 이상 엘리트들이 모인 정보통신기술 기업이었고 시누이는 그냥 인쇄소 운영하는 직원 3명의 소기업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저렇게 명품을 잘도 사서 휘감고 다니나 했죠. 알고 보니 죄다 대출을 낸 상태였고 카드빚도 쌓여서 시댁에서 시부모님이 그걸 전부 갚아주고 있었더라고요. 저는 남편한테 경고해서 절대 우리 돈이 거기로 흘러들어가는 꼴은 못 본다고 미리 말해두었어요. 남편도 그건 알아먹었는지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제가 눈을 조금만 떼면 분명 시누이한테 돈을 뜯기고 올 게 분명했어요. 시누이가 정말 드세기도 했고 말도 잘해서 사람을 잘 깨어냈거든요. 새언니, 그렇게까지 아등바등 돈 안 벌어도 돼요. 우리 같은 소기업 직원들은 어차피 그게 그거예요. 그냥 인생 즐기는 게 낫다니까요. 네, 그렇죠, 아가씨. 예쁜 것도 사서 좀 입고 그래요. 어? 그렇게 열심히 돈 모아서 뭐 하려고 그래요? 어차피 나이 먹으면 다 소용없는데.
제가 기껏 차린 밥상 앞에서 시누이가 젓가락을 휘두르며 그러더라고요. 저는 어이가 없었죠. 그런데 거기서 한마디 하고 싶진 않았고 그럴 수도 없었어요. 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남편한테도 제 월급을 완전히 오픈하지 않았거든요. 제 일에 대해서도요. 남편은 제가 그냥 작은 기업에서 영업 관리해주면서 월급 조금 받는 알뜰한 여자 정도인 것으로 알고 있었어요. 저는 기업 내에서 관리자 직급이었고 제 연봉은 남편보다 훨씬 높았는데 말이죠. 엄마, 나 지난번에 데려왔던 남자친구요. 어, 그래. 그 잘생긴 남자? 네, 나 걔랑 결혼할 거예요. 뭐? 시어머니는 깜짝 놀라 시누이를 바라봤어요. 사전에 전혀 얘기가 안 된 부분인 것 같았죠. 저는 간신히 일을 끝내고 식탁에 앉았는데 밥 한 술 뜨기도 애매하게 식탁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아니, 그 사람 무직이라며. 근데 그게 뭐, 어떻게든 먹고 살겠지. 뭘 어떻게 먹고 살아? 아, 정 뭐하면 엄마한테 들어와서 살지 뭐. 뭐? 너 지금 그게 무슨, 아, 왜? 큰 소리 내지 말아요. 시어머니가 역정을 내자 시누이는 오히려 적반하장격으로 소리를 질렀어요. 이 집은 항상 이런 식이었죠. 화를 잘 내는 시어머니와 그 화를 전혀 그냥 받을 생각이 없는 시누이, 방관만 하는 남편, 아예 나와보지도 않는 시아버지까지 그 가운데서 저만 애매한 위치가 돼서 밥 한 술도 못 먹은 상태로 지쳐서 앉아있곤 했어요. 그날은 그래도 제대로 식사도 못한 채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싸우는 걸 멀그러미 바라보다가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은 수고했다면서 저한테 뽀뽀만 하고 곧 게임을 하겠다며 작은 방으로 들어가 컴퓨터를 켜더군요. 저는 거실 소파에 멀거니 앉아 생각했어요. 아니, 이게 대체 다 무슨 일인가 싶더라고요. 저는 알콩달콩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꾸면서 어려운 세상 동반자를 찾으려고 결혼했는데 그냥 시댁 노예가 된 것 같았어요. 그리고 문제는 그 후였죠. 그로부터 며칠 지나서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 도중이었어요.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예, 지금 전화할 수 있니? 네, 말씀하세요. 전과는 다르게 이상하게 시어머니가 뜸을 들이시더라고요. 저는 무슨 일인가 싶고 어제 야근도 못해서 빨리 밀린 일을 해야 하는데 싶어서 속이 탔죠. 그러더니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예, 너 대출 좀 받아줘라. 네? 대출이요? 그래, 아파트 담보 잡히면 대출 좀 많이 나오겠지. 너 어차피 월급이 적어서 신용으로는 많이 안 나올 거고. 어머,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너희 시누이가 결혼하겠대. 지난번에 너도 들었지? 아주 답이 없는데 사실 우리도 지금 여력이 없어서 말이야. 당장 올해 안에 결혼식을 해야겠다면서 하겠다고 하는데 혼수는 해야 할 거 아니겠니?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머리가 울리는 것 같았어요. 지금 시댁에서 저한테 시대착오적인 시집살이를 시키고 있는 것도 우라가 가끔 치밀어 올랐는데 이제는 아예 아파트를 담보로 해서 대출을 해오라네요. 그것도 시누이 결혼자금으로요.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시누이 혼수로 해가야 하는 것들을 줄줄이 늘어놨어요. 대충 1억은 있어야 그래도 혼수를 부끄럽지 않게 해가지 않겠느냐는 결론이었죠. 저는 잘 듣지도 않고 그냥 멍하니 있다가 대답했어요. 아니요, 어머님, 그건 안 돼요. 뭐? 너 대체 지금 그게 무슨 소리니, 얘? 안 된다고요. 제가 아파트 하나 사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무슨 소리야? 예, 너 어차피 우리 죽으면 유산 물려받는 거야. 그게 1억이 안 될 것 같니? 어쩜 그렇게 애가 앞을 못 내다봐? 아니요. 저는 나중에 물려받는 것보다 지금 제 손에 있는 아파트가 더 중요해서요. 너 무슨 말버릇이 그러니? 넌 어쩜 그렇게 이기적이니? 너 오늘 집에 와라. 와서 이야기하자. 저는 그냥 거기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머리가 아파서 하루 종일 일은 전혀 하지 못한 채로 저는 그냥 시댁이 아닌 집으로 가버렸어요. 그래도 계속해서 시댁과 잘 지내보려고 노력을 엄청나게 했는데 이제 더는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제가 여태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모은 돈은 그냥 재산이 아니라 제 인생의 성취가 됐어요. 그런 걸 갚겠다고 빌려달라는 것도 아닌 그냥 달라는 거였죠. 이걸 담보대출 받아서 시누이한테 주고 그걸 우리한테 갚으라는 거였어요. 집에 갔는데 핸드폰이 울리고 집 전화도 울리더군요. 저는 머리가 아파서 그냥 소파에 앉아 전화를 전부 무시했어요. 곧 남편이 퇴근해서 집으로 오더군요. 자기야, 엄마가 우리 집으로 오라고 하던데 왜 여기 와 있어? 나한테 신경질 내면서 자기 찾으러 오라고 하잖아. 남편이 못마땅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그래도 남편은 제 편을 들어줄 줄 알았어요. 아니, 그까짓 담보대출 좀 받아주면 되잖아. 그것 때문에 삐져서 이러고 있는 거야? 그까지? 우리 이 아파트뿐이야. 이거 날아가면 어쩌려고. 날아가긴 뭐가 날아가. 그냥 갚으면 되잖아. 내 월급으로 생활 충분히 하니까 당신 월급으로 갚으면 뭐 세월 좀 지나면 갚아져 있겠지. 아, 그냥 해줘. 내 동생이랑 엄마 화나면 골치 아프고 상대하기 귀찮아.
남편은 양말을 아무렇게나 벗어서 빨래 바구니 쪽으로 던져놨어요. 거꾸로 뒤집어져서 벗겨진 양말이 한쪽은 바구니 안으로 한쪽은 바구니 바깥으로 던져졌어요. 제가 그렇게도 양말 제대로 벗어서 바구니 안에 넣으라고 결혼한 이후 내내 이야기했는데도 조금 더 변함없이 남편은 지금까지도 저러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결론을 내렸어요. 나 못해. 못한다네? 그럼 안 되지. 나랑 살려면 해야지. 뭐? 나랑 살려면? 그럼 대출 안 하면 나랑 헤어지겠다는 거야? 제가 흥분하면서 큰 소리를 내자 남편이 움찔하더군요. 저는 여태까지 남편한테 제대로 화를 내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아, 자기야, 뭘 또 그렇게 극단적으로 가. 아무튼 난 못해. 아, 그러지 말고. 그러면 내 동생 결혼자금 당신이 어디서 구하든가. 저는 깊이 한숨을 내쉬었어요. 더는 견딜 수가 없었죠. 아니, 돈은 당신이 구해와야지. 당신 동생이잖아. 뭐? 당신한테도 시누이야. 당신은 걔 새언니라고. 아니, 더는 새언니 아니야. 난 당신하고 이혼할 거니까. 그 말에 남편이 멍해지더니 곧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오르더군요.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 알기나 하는 거지? 제정신이야? 지금 대출받기 싫다고 나랑 이혼한다고? 그래, 당신이 남편이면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까지 쥐꼬리만한 월급 받아서 앞으로 어쩌려고? 나 같은 남자하고 헤어지고 중년되고 늙어서도 그 작은 기업에서 써줄 것 같아? 늙은 여자를. 남편이 흥분해서 막말을 하기 시작했죠. 저는 제가 결혼을 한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구나 싶어서 무척 허탈해졌죠. 본인보다 능력이 없다고 생각되니까, 그리고 제가 헤어지겠다고 하니까 저런 소리를 하는구나 싶어서요. 나도 당신하고 이혼할 거야. 뭐 나는 당신보다 예쁘고 어린 여자 없어서 이러고 사는 줄 알아? 회사의 여자 직원들이 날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 남편은 화를 내면서 집을 나가버려서 그날 외박을 했죠. 제가 먼저 이혼을 말한 것 때문에 제대로 열받은 것 같았어요. 저는 그때를 놓칠세라 이혼을 밀어붙였어요. 이혼 소송이니 뭐니 하지 않고 합의 이혼이 가장 깔끔했으니까요. 한 보름 정도 제가 이혼하자고 줄기차게 요구하자 자존심이 상한 남편은 자기가 이혼 서류 가져가겠다면서 호언장담하더군요. 남편은 내실은 없는 주제에 큰 소리만 치는 위인이라서 이혼 서류를 제대로 보지도 않고 작성했어요. 사실 뭐 아파트는 제 명의였고 남편이 가져온 건 사실상 아무것도 없는 수준이어서 재산 분할을 할 것도 없었죠.
결혼한 지도 얼마 되지 않는 상황이었고요. 그동안 계속해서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지만 저는 받지 않았고 남편은 시어머니 전화를 받으면 지금 속 시끄럽다고 끊으라고 지금 자기한테 상관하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고는 끊어버렸어요. 남편이 소리를 질러서인지 시어머니는 저희 아파트에 오질 않았죠. 의외로 너무 쉽게 합의이혼을 해버리고 그 당일에 남편은 아파트를 나갔어요. 당연히 시댁 사람들 전화도 죄다 차단해두었죠. 정말 너무 허탈했어요. 이렇게 쉽게 끊어질 수 있는 관계였구나 싶어서요. 그나마 저는 남편이 정말 실속 없이 큰 소리만 치는 인간이라 이혼이 쉬웠던 거라 하늘이 도왔다 싶기는 했죠. 하지만 속 시끄럽고 너무 공허한 건 사실이었어요. 사실 이혼을 한 게 맞나? 너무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즉흥적으로 판단한 건 아닌가? 후회도 됐고요. 그리고 며칠 뒤 주말 아파트를 나와서 장을 보러 마트를 가려고 걸어가는데 저 멀리에서 어딘가 익숙한 사람이 보이더라고요. 설마 했는데 시어머니였어요. 예, 말은 들었다. 이혼했다면서. 저한테 말을 붙인 시어머니의 얼굴은 평소와 다르게 허옇게 떠 있었어요. 저는 아예 무시할 수는 없어서 짧게 예 하고 대답하고는 고개를 돌리고 가버리려고 했죠. 예, 잠깐만. 너 그래도 가족이었잖니. 우리 애 지금 카드빚이 또 생겨서 우리가 도저히 갚아줄 수가 없어. 정말로 돈 좀 대출해줄 수 없니? 뭐라고요? 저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시어머니를 똑바로 봤죠. 시어머니는 정말 현실감이 없는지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댔어요. 결혼 준비한다면서 명품을 미리 사둔 게 지금 고지서가 나와서 도저히 어쩔 도리가 없다. 그러니까 네가 돈 좀 대줘라. 저는 말없이 시어머니를 쳐다보다가 어이가 없어서 허탈하게 웃었어요. 그 돈 때문에 아들이 이혼까지 당했는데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셨더라고요. 저 할머니. 제가 그렇게 부르자 시어머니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더라고요. 너 무슨 말버릇이. 이혼 도장 찍고 다 끝났는데 뭐라는 거예요? 아, 진짜 제정신이 아닌가 봐. 뭐? 다시 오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저는 시어머니, 아니 그 할머니한테 경고조로 말하고 그대로 걸어가 버렸어요. 뒤에서는 시어머니가 석상처럼 굳어버려서 꼼짝도 못하고 있었죠. 시어머니의 방문 한 번으로 내가 과연 이혼을 잘한 건가 하는 후회 한 조각은 깨끗하게 사라져버렸어요.
그 후 몇 달이 지나서 전 남편한테도 연락이 여러 번 왔어요. 자기네 집이 지금 넘어가게 생겼으니 돈 좀 대출해서 달라고, 네가 이럴 수 있냐고 그런 이야기들이었죠. 찾아오기도 했는데 당장 경찰을 불렀더니 다시는 오지 않더군요. 그래서 그 후로는 저 혼자 지내고 있답니다. 열심히 모은 돈 덕분에 아파트도 좀 더 큰 곳으로 옮겼고요. 뒤돌아보면 그때 탈출을 정말 극적으로 시원하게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이혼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등골이 빠지고 있었겠죠. 자, 들으면서 재밌으셨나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별거 아닌 사연이지만 부디 즐거운 시간 보내셨기를 바라면서.